임진왜란 당시 조선인 수십만 명이 일본에 끌려가 여러 선진 문물을 전수했는데요. 농업기술도 전파했다는 내용의 고문서가 일본에서 최초로 확인됐습니다. 조선의 농업기술이 일본에 앞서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근거가 될 거로 보입니다. 서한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일문화연구소가 일본 오카야마현 츠야마시의 한 가문에서 입수한 문서 사본입니다. 임진왜란이 난 1592년 일본 왜장 나카무라가 경북 영천 출신 농민 유안과 유필을 자신의 고향 츠야마로 끌고 갔고 이들의 선진 기술로 논과 밭을 개발해 자손을 번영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인 20만여 명이 일본에 끌려가 도자기와 활자 기술 등을 전파했다는 건 많이 알려져 있지만 농업기술을 전수했다는 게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당시 조선의 농업기술이 일본에 앞섰다는 걸 드러내는 자료로 근세 한일 관계 역사가 새로 쓰일 수 있습니다.
농업 기술자가 갔다 하는 것은 의미가 큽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그 당시에 세계가 주 기술은 농업입니다. 농업의 기술을 전파해가지고 일본이 그 지역을 잘 살게 되고.
선조가 일본의 농업기술을 전수했다는 걸 확인한 유씨 가문의 후손들은 자긍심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문중에 대한 우리 자랑이고 또 우리 가문의 영광이기 때문에 많은 문중 종친들한테 알리고 또 홍보도 하고.
한일문화연구소는 이번 자료로 논문을 작성해 학계에 정식 등록하는 한편 농업기술 전수에 관한 일본 내 추가 자료 발굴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서한길입니다.